밀크티.
안녕하세요. 10분 수학의 치은쌤입니다. 자, 오늘의 키워드는 무엇일까요? 나와라! 뾰로롱 똥! 어쩐지 제일 중요할 것 같다는 거 눈치 빠르네요. 맞아요. 어떤 도형이냐면 뭐 생뚱맞은 도형이 나오지는 않고 우리가 이미 넓이를 구할 수 있는 초등학교 때 다 배웠던 도형이 나오니까 그거는 걱정 안 해도 되겠습니다. 자, 여러 가지 상황을 이번 시간에는요, 식으로 나타내는 연습해 보도록 할 거예요. 준비 운동부터 해볼까요? 자, 이번 시간엔 준비 운동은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가볍게 이제 생활하는 내용을 식으로 옮겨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한 개에 1,000원짜리 아이스크림 3개 사면 우리 달자 얼마 내야 되죠?
그야 3,000원이죠.
그렇죠. 한 개에 3,000원인데 3개 샀으니까 1,000 곱하기 3을 계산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2,000원짜리 아이스크림 별개를 사면 그 가격은 어떻게 계산하면 될까요? 우리 다름이?
1000 곱하기 별원이에요.
맞아요. 1,000 곱하기 별 원으로 계산하면 돼요. 원이니까 선생님 이렇게 단위 쓰기 위해서 괄호를 사용해 줄게요. 자, 그럼 이번에는 만약에 동그라미 원 어치의 물건을 사고 5,000원을 냈을 때 거스름돈. 거스름돈이라는 거 거슬러 받아야 되는 거잖아요. 선생님은 거스름돈 안 받고 물건만 갖고 오는 경우 되게 많아. 혹은 거스름돈만 받고 물건 안 갖고 오고 건망증이 심해가지고. 자, 그럴 때 이 거스름돈은 내가 낸 돈에서 물건값을 빼면 되는데 우리 달자 이 경우는 어떻게 식 쓸 수 있어요?
5,000 빼기 동그라미 원이요.
그렇죠. 5,000원에서 물건값 뺀 나머지 동그라미 원을 빼면 이것이 이제 거스름돈이 된답니다. 자, 그럼 이제 한 단계 좀 업그레이드 해도 될까? 조금 더 어려운 식 보여줄게. 한 개에 300원인 색연필 X개를 사고 2,000원을 냈을 때 똑같이 거스름돈입니다. 달자, 이건 어떻게 거스름돈을 식으로 나타내면 좋을까요?
이건 좀 복잡하네요.
조금 어렵죠. 거스름돈은 낸 돈 2,000원에서 물건값을 빼야 되는데 300원짜리 색연필 X개 샀으니까 300X를 빼면 되겠다. 어때요? 어렵지 않죠? 자, 이렇게 문장을 보고 오늘은 식으로 나타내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학습 시작해볼까요? 자, 여러 가지 상황을요, 문자를 사용한 식으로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할게요. 이미 준비 운동에서 연습을 해봤지만 문자를 사용하면 복잡한 상황도 식으로 아주 간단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수학에서 식을 세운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아세요? 자, 그럼 좋아. 지금 이렇게 밥버거, 선생님이 좋아하는 밥버거 한 개에 1,500원짜리인데 만약에 한 개를 산다면은 뭐 그냥 계산할 것도 없이 1,500원 내면 되는 거죠. 원자 생략할게. 두 개를 사면 얼마? 3,000원인데 3,000원이라는 건 계산된 값이야. 한 개에 1,500원짜리 두 개 샀으니까 1,500 곱하기 2를 한 거지. 그래서 계산된 식으로 한번 써볼게요. 세 개를 샀다면 1,500 곱하기 얼마? 그렇지. 3이 되겠고, 아, 그러면 이제 X개를 샀다면 얼마일까?
1500 곱하기 x1이요.
맞아요. 1500 곱하기 x1일 거예요. 그런데 우리 곱셈하고 나눗셈 생략하기로 했잖아. 앞으로 식 쓸 때는 무조건 곱셈 나눗셈 생략해야 되거든. 자, 그럼 우리 달음이 달자. 곱셈 기호 생략해서 얘기해보세요.
1500 x1이요.
그렇죠. 그냥 1500x1이 되는 걸 알 수가 있답니다. 이렇게 우리가 어떤 물건값을 식으로 나타낼 때는 1500이라는 거는 한 개의 가격, 그걸 단가라고 하거든요. 단가 곱하기 몇 개를 샀느냐, 수량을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상황은 도형에 관련된 것도 식으로 많이 나타낼 수가 있어요. 지금 선생님이 가로가 A, 세로가 B인 직사각형을 그려왔는데, 자, 직사각형의 둘레라는 거는 어찌고 하나 네 변의 길이의 합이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우리 달음이 달자 둘레 한번 얘기해 보세요.
A 더하기 B 더하기 A 더하기 B요.
A 더하기 B 더하기 A 더하기 B요.
그렇죠. 그냥 네 변 더하면 되는데 직사각형은 마주보는 변끼리 같기 때문에 이러한 공식도 있잖아요. 가로하고 세로를 더한 다음에 얘가 이제 몇 쌍이야? A 더하기 B, A 더하기 B 이렇게 두 쌍이니까 곱하기 2를 해야 돼. 근데 우리가 이제 괄호하고 수를 곱할 때는 수는 괄호 앞에 이렇게 곱셈기호 생략해서 살짝 써줄 수가 있는 거죠. 다음과 같이 생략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직사각형의 넓이라는 것은 바로 그래요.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AB요.
AB요.
그래요. 문자를 사용하면 A 곱하기 B인데 곱셈기호 생략해가지고 AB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는 거지. 그렇죠? 만약 여기가 센티미터라면 제곱 센티미터 단위 붙여주지만 선생님이 간단하게 단위 안 썼어. 그럼 얘도 단위 똑같이 안 써주면 됩니다. 좋아. 그럼 이제 세 번째 상황. 우리 친구들 자전거 타는 거 좋아하세요? 선생님은 날씨 좋으면 꼭 자전거 타러 나가거든. 요즘 막 오버해가지고 자전거 타고 한없이 달리다가 돌아올 때는 택시 타고 온 적도 있어. 힘들어가지고. 자, 한강에 쉬지 않고 선생님이 1시간 동안 달렸어요. 그랬더니 20km나 왔대. 20km 어느 정도 되는지 감 안 오지. 100m 달리기 몇 번 하면 10번 하면은 1km거든. <laughs> 그렇게 따지면 10번에 20배, 한 200번 하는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자, 그러면 얘는요, 속력을 나타내는 거지. 이거는 시속 20km예요. 우리가 속력을 나타내는, 즉 1시간에 이만큼 가는 빠르기다라는 거를 표현하는 방법. 시속, 분속, 초속. 그래서 시속은 1시간 동안, 분속은 1분 동안, 초속은 1초 동안 얼마나 가느냐를 나타내는 거죠. 얘가 속력입니다. 속력. 그럼 만약에 선생님이 1시간 동안 달렸다면, 자, 20km 달리는 거잖아. 그럼 2시간 동안 달렸다면 몇 킬로미터를 달릴까? 20 더하기 20, 즉 40km를 달린 거잖아. 킬로미터 생략할게. 3시간 동안 달렸다면 얘는 20 곱하기 3. 그럼 만약에 X시간 동안 달렸다면 달린 거리 20 곱하기 X, 즉 20x가 되는 거죠. 여기에서 공식이 하나 나옵니다. 내가 달린, 얘는 지금 우리 뭘 알아본 거야? 거리를 알아본 거야. 그럼 얘는 몇 시간 동안 달렸느냐 시간을 나타내는 거고, 그리고 속력은 이렇게 주어져 있고. 선생님 3시간 동안 달릴 때 막 갔다가 천천히 갔다가 그러지 않았어요? 아니야. 그런 경우 생각하지 않았을 때 이때 거리는 바로 속력 곱하기 시간이라는 이런 공식이 있습니다. 이거 매우 매우 중요해. 선생님이 여기다 써줄 거야. 그래서 되게 중요해요. 자, 만약에 내가 1시간에 30km를 가는 빠르기로 X시간 동안 달렸어. 그럼 30x가 되는 거지. 이것도 매우 자주 나오니까 꼭 기억을 해주세요. 그 다음. 자, 소금물에 관련된 내용인데 우리 달자, 농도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소금의 진하기를 나타낸 값일 것 같아요.
맞아요, 진하기. 자, 선생님이 여기 비커에다가 물 95g을 부어볼게. 그리고 소금 5g을 부어볼게. 그럼 전체가 몇 g이 되겠어? 그렇지. 100g이 되겠지, 100g. 얘는 물하고 소금이 섞였으니까 소금 물의 양이 100g이 되는 거죠. 그치? 그리고 이 안에 물론 소금은 녹아갖고 없어지겠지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소금을 한 대 모아볼게. 자, 여기 5g. 그러면 진하기는 퍼센트를 나타내거든요. 그래서 뭐라고 표현하면 되느냐? 100g 자체를 100%라고 표현을 해. 그래서 우리가 국도 있잖아. 시간이 가갖고 막 졸이면 어때요? 짜지잖아요. 그죠? 그만큼 시간이 가면은 수분이 날아가기 때문에 전체 이 물 안에, 소금물 안에 소금이 차지하는 비율이 높아지면은 이거는 짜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엄마가 아유 국 졸았다. 물 이렇게 부어주시면 어때? 싱거워지잖아요. 그죠? 그런 원리입니다. 얘를 100%라고 봤을 때 이 소금이 몇 퍼센트 차지하냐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지. 그럼 얘는 5g이니까 바로 5%가 되는 거죠. 즉 이렇게 소금물의 농도는 어찌 구하냐면은 얘는 구하는 식이 있어요. 봐봐. 100분의 전체 소금물의 양분에 얘는 소금의 양이지. 소금의 양 곱하기 100을 해줘야 돼. 왜냐면 퍼센트니까. 그래서 농도를 보통 선생님이 이렇게 중간에다가 그려. 얘는 그림으로 나타내는 게 좋아. 5% 농도다라는 거죠. 자, 지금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 우리 소금물의 농도 구하는 공식. 다시 한번. 자, 소금물의 양분의 소금의 양 곱하기 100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럼 지금부터 도전. 예를 들어서 50g 안에 소금물이 50g이고 그 다음에 이제 소금의 양이 Ag이래. 자, 농도 구해봐. 얘는 이제 소금물의 양이거든. 자, 10초 줄게요. 시작.
자, 그만. 얼마 나왔어요?
2A요.
2A%요.
조금 의견이 다른데 방금 했잖아. 50분의 A 곱하기 100이니까 약분하면 2, 2 곱하기 A니까 2A가 아니라 퍼센트 붙여줘야 된다고요. 우리 달자 헷갈리면 안 됩니다. 자, 좋아요. 우리 달음이가 오늘 배운 내용 정리해주세요.
문자를 사용하면 구체적인 값이 주어지지 않은 수량 사이의 관계를 간단히 나타낼 수 있어요. 자주 쓰이는 공식은 도형의 둘레나 넓이, 거리에 관한 식, 또 농도에 관한 식이 자주 나오니 관련된 공식은 기억해두는 것이 좋아요.
잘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스피드 퀴즈 만나볼까요?
X요.
와, 우리 달음이 잘했습니다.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잖아요. 그러니까 B 더하기 2가 아니라 B 곱하기 2. 그래서 2B 킬로미터가 되는 것이죠. 주어진 문장은 B 틀렸습니다.